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1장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 중에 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21장을 읽는 날이었는데 21장 중에서 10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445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함께 봉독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네, 잘 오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사무엘상 말씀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을 읽어보면 좀 희한한 기대와 다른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거냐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지 않고 교만하여서 자기 뜻대로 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하셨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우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으로 이제 인정받을 줄 알았는데 그의 펼쳐진 삶은 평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울로부터 계속적인 죽음의 위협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자기보다 다윗이 사람들로부터 더 많은 인정을 받고 더 인기가 많아지자 다윗을 죽여야지만 내 자리가 안전하다 생각하여서 오히려 다윗은 그 기름 부음을 받고 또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사울로부터 계속적인 핍박과 탄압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읽어보지만 그 죽음을 피해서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장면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도 계속적으로 도망다니는 중에 심지어 다윗이 거짓말을 하고 또 미친 채 해야지만 살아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에 이르게 됩니다. 앞에는 어떤 말씀이 있느냐, 21장 1절부터 9절까지는 어떤 말씀이냐면 계속적으로 도망다니다가 어디 하나 정착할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서 이 놉이라는 지역에 성막이 있고 제사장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지역에 가서 이 아히멜렉이라는 그 제사장에 가서 나 먹을 것이 없으니 먹을 것을 달아달라. 그런데 아히멜렉이 이상하게 볼 수도 있으니 혼자 사울의 신하이고 사울의 무기를 맡은 자로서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혼자 나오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사울이 나를 먼저 은밀하게 이곳에 보냈다. 사람들에게 알지 못하는 그 일들을 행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정말 배고픈 허기를 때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그 모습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무기가 없자 내가 너무 급히 나오느라 사울에부터 무기 하나도 못 받았다. 그러니 여기 무기가 있으면 무기 좀 다오라고 부탁을 해서 거짓말로서 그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던 그 칼을 얻게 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배고픔도 해결하고 또 칼도 얻은 이후에 있었던 모습이 오늘 읽었던 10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럼 어떤 일이 있었냐? 칼도 얻고 허기진 배를 겨우 채우고 나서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 있으면 사울이 이곳저곳 쫓아다니면서 자기를 붙잡고 죽일까 생각되어서 그 나라를 떠나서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지역, 그 지역 중에 가드라는 곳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드의 왕 아기스에게로 들어가게 되는 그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기스에 들어가면 이 다윗을 전혀 모르는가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가져오게 했던 사람이 다윗이었기 때문에 이 블레셋 사람, 특별히 가드에 있는 사람들도 그 다윗에 대해서 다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윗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골리앗을 죽였던 사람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다 라고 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인정받는 사람인데 왜 여기 왔을까라고 하면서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 궁금증은 이 가드 왕 아기스에게도 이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이 다윗이 혹여나 우리나라를 정탐하고 우리를 무찔러 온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 모든 분위기를 알아차리고 다윗은 이러다가 내가 여기서 붙잡혀서 사울에게 죽는 것이 아니라 이 아기스에게 죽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날 길은 내가 미친 채 해야지만 살아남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 앞에서 그적거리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는 것입니다. 가만히 평범한 사람이 그 대문을 긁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기 위해서 대문을 긁으면서 또 자기 침을 수염에 질질 흘리면서 정상적인 사람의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미치지 않고서야 저럴 수도 없고 미치지 않고서는 혈혈단신 혼자의 모습으로 이 적진에 올 이유가 없다. 다윗이 미쳐서 저렇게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드의 아기스 왕은 이 다윗이 미쳤는데 우리나라에 미친 사람이 없어서 저런 미친 짓을 보려고 이곳에 두겠느냐? 그들을 두지 말고 쫓아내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죽지 않고 이 미친 채 한 것을 통해서 죽음을 모면하여서 그 지역에서 나올 수 있게 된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떤 것을 우리는 교훈받아야 되는가? 그것을 잘 알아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다윗이 배고파서 거짓말로 빵도 얻고 또 칼도 얻었다. 또 미친 체하에서 죽음에서 모면하였다. 그냥 스토리를 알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스라엘 역사 중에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알게 해주는가, 그 섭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기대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또 신앙생활 잘하면 기쁘고 좋은 일, 즐거운 일만 있을 것이라 라고 기대할 수 있지만 그러지 않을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도 그럴 수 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너는 이제 왕이 될 것이다. 사울을 폐위하고 다윗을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오 질문 있는 거예요? 네. 네. 가드는 블레셋이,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있으면 이 서쪽 편에 있어요. 서쪽 편에 맞닿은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쪽이 블레셋 지역인데 그 중에서도 맞닿은 지역이 가드 지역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에 크게 5개의 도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도시, 그 성을 다스리는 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다윗이 다시 돌아와서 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으로 오르는 그 장면에 있어서 평탄한 길로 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주 어려움들을 계속적으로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장면이 아주 극한 상황인 것입니다. 정말 배고파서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빵 한 조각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처지, 그런 형편에 다다를 수도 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항상 편안하고 즐겁고 넉넉한 삶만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거짓말을 해서라도 빵 한 조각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극한 처지까지 올 수도 있는 것이 신앙생활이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너무나 급박한 나머지 미친 채 하지 않고서는 살아날 수가 없는 그런 형편 가운데도 처할 수 있는 것이 형편, 하나님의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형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늘 하나님을 믿고 즐겁고 평안하고 안락한 아주 그런 것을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이끄시는 섭리 방편 가운데는 이렇게 극한 상황까지 몰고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그냥 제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다윗이 그 미친 채 하면서 가드왕 아기스의 위협에서 벗어날 때 고백했던 시를 보면 그렇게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편 34편에 보면 그 다윗이 미친 채 하면서 그 죽음을 모면하고 나서 지은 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같이 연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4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25페이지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시온이 찾았어요? 시온이? 네, 825페이지 전후를 보면 시편 34편이 있죠. 네, 시편 34편에 표제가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 배경이 어딥니까? 지금 읽었던 그 부분입니다. 아니, 목사님, 이건 다른 때 아닙니까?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 쫓겨난 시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아비멜렉이라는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아비멜렉은 그냥 왕을 지칭하는 대표적인 표현이에요. 우리 바로 알죠? 바로. 바로가 이집트의 왕을 바로, 파라오라고 하는 것처럼 이 아비멜렉은 아비멜레크, 멜레크가 왕이라는 것이고 왕의 아버지다. 신갓 같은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어떤 나라의 왕을 뜻할 때 이 아비멜레크라는 것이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아비멜렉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 아비멜렉은 이 가드왕 아기스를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 그 나라의 왕을 표현할 때 이 아비멜렉이라고 표현한 것이고, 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 쫓겨나서 지은 시, 지금 미친 채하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문을 벅벅 긁으면서 그적거리면서 미친 사람 흉내 냈는데, 그러면서 겨우 목숨을 건져내서 쫓겨나서 지은 시가 시편 34편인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22절까지 구구절절하게 그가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이 길어서 다 읽어보지 못하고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다윗은 쫓겨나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34편 1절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시편 기자 쫓겨나서 무엇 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항상 송축한다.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한다. 송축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리고 그런 곤고한 자들, 나와 같이 곤고한 자들이 이것을 듣고 기뻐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는가? 그 이유가 계속해서 4절과 6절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4절 읽고 띄어서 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6절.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시편 기자 다윗이 여호와를 찬송하고 항상 송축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4절과 6절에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모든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시편 기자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간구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런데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즉각적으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내가 살려면 내가 미친 짓 해야 되는구나 생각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내가 지금 이 아비멜렉 아기스에게 죽게 생겼습니다. 살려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지혜로서 이 미친 채 하면서 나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이 시편 기자는 정말 어떻게 이것을 이 자리에서 이 적진에서 살아날 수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내 부르짖음, 내 간구에 응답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냥 끝난 것이 아니라 이런 깨달음을 아는 다윗으로서 그 하나님을 너희들도 알아라, 너희들도 맛보아 알아라 라고 권면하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여러 구절이 있는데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권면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 성도들아, 무엇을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냥 대충 알지 말고 하나님 선하다, 인자하시다, 아름다우시다, 그냥 지식으로만 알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것이 응답되는 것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체험해라. 정말 하나님이 어떠신지, 우리가 어떤 음식이 짠지 단지 맛있는지 알려면 그것을 눈으로 보면 귀로 들으면 아는 것이 아니라 맛보아야, 실제로 체험해봐야 잘 아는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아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어려움들이 왜 생겼는가 라고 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 그 극한 어려움에서도 나를 지켜보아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정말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를 알게 해 주시기 위해서 이 상황을 주셨구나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사실, 모든 섭리를 알았을 때 다윗은 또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9절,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모든 섭리를 다스리는 분이신지를 깨닫게 될 때 당연히 인간이 보여야 되는 그 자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뜻대로 내 원함대로 부리는 것이 아니라 그 놀라운 지혜에 놀라운 섭리를 아는 자로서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갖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은 뭐 알아서 하시는 분이시고 저 멀리 계시는 분이시고 나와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다. 내 뜻대로 내 원한대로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행하는가? 이것을 잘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맛보아 아는 자로서는 마땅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으로 나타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주님 앞에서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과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아는 자로서 두려움을 가지고 그를 사랑하며 그를 섬기는 모습 가운데 나아간다. 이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 다윗, 그 미친 채 하고 겨우 살아난, 죽음을 모면해서 살아난 그 다윗의 고백 속에서는 하나님의 어떠한 심들을 깊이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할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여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들을 맛보아 알고 그를 더욱더 경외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는 세 가지 정도로 교훈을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가는 신앙의 길에 때때로 만나게 되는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있더라도 너무 낯설게 여겨 원망과 불평, 좌절과 낙담 가운데 살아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열심히 감에도 불구하고 원치 않게 그런 일이 나타날 수 있다. 다윗이 하나님 말씀 불순종했다라는 모습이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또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는데 그 뒤에 있는 길은 오히려 너무나 힘들고 견디기가 쉽지 않은, 정말 굶어 죽을 것 같은, 또 미친 채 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극한 상황까지 내몰리게 되는 그런 상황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라도 우리는 낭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원망과 불평하는 자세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형편으로 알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극한 어려움의 상황은 어떠한 원인으로 주시는가? 성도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부르짖으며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형편이요, 그렇게 할 때만이 비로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예로 여러분들이 평안하고 아주 즐겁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아십니까? 난 그냥 어제도 이렇게 살았고 오늘도 이렇게 살았다. 뭐 그저께 살았고 1년 전에도 그렇게 살았다. 그러니까 그냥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줄 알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극한 어려움이 있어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한 호흡 한 호흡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런 어려움이 없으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그냥 살아가는 줄 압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심주를 알게 하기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런 극한 어려움을 우리에게 주실 수도 있다는 사실들 잊지 않으며, 우리가 더 그렇게 극한 어려움에 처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날마다 동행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떠하심을 잘 깨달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달은 자로서의 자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내 자신의 죄악과 또 거짓됨과 연약함을 앞에서 두려움으로 있는가? 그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하나님을 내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로 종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움, 하나님의 위대함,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주권을 아는 자로서 우리는 겸손히 겸비하여 자복하여 주님의 뜻을 알아가게 힘써야 될 것이고, 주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그 앞에 사랑하며 섬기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미친 채 하면서 아기스로부터 도망 나오게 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신앙의 걸음걸음에서 원치 않게 참으로 극한 상황까지 내몰리게 되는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는 줄 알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어떠심을 삶으로 경험하며 또 깨달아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가장 선하신 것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